안녕하세요. 별의별머리 별씀입니다. 오늘 할 머리는 판고데기로 하는 웨이브입니다. 미나리님께서 댓글로 여쭤보신 스타일링인데요. 숱없는 긴 머리를 풍성하게 보일 수 있는 웨이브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고데기, 집게핀입니다.
어, 우선 컬라인 기준으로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들어가서 위에서 말아줄게요. 섹션을 제가 숱 없어서 저는 이렇게 두 번 정도로만 나눌게요. 잔머리는 얇아갖고 이게 컬이 금방 나올 수가 있어서 이 머리는 빼고 여기 먼저 말게요.
조금씩 잡아서 물결 모양으로 고데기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물결 웨이브를 느낌으로 했는데요. 이게 본고데기랑 틀리게 같이 결이 들어가서 머리숱 없는 사람도 좀 더 풍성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머리도 똑같이 진행해주세요.
그래서 얘를 어, 처음에는 당겨주고 넣어주고 당겨주고 넣어주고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됐다면 안에 머리 이렇게 빼서 이 안에는 뒤에는 머리를 얘 머리를 이렇게 뒤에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얘 머리는 안에서 바짝 당겨서 이 뒷머리를 말 거예요. 이렇게.
안쪽 머리를 쭉 당겨서 미리 한 물결 모양과 같이 흐르도록 모양을 잡아주세요. 옆머리도 살짝 잡아 물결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게 단을 맞춰서 한다고 생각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남은 위에 섹션도 조금씩 잡아 물결 웨이브를 넣어줄게요.
그래서 여기 잡을 때는 이 뒤에까지 반, 처음에 반 나눈 데 있잖아요. 여기까지 다 당겨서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 갖고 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지 여기서 말고 뒤로 넘어가면은 자연스럽게 컬이 다 나와요.
당겨준 뒷머리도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웨이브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앞머리를 따로 웨이브를 넣을 건데 이번에는 물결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그냥 웨이브를 뒤로, 방향성을 뒤로 해서 넣을게요. 그래서 잡아주고 볼륨이 들어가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이 끝에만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같이 어우러지는 느낌으로 완성이 돼요. 그래서 이게 본고데기보다 어 이제 결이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더 풍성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이런, 이런 거에 차이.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는 여기에 맞춰서 시작점을 똑같이 들어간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똑같이 나오게. 이게 크림 타입 에센스예요. 비교를 위해 한쪽만 우선 발라볼게요. 이게 컬크림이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컬크림을 바르고 나면은 컬을 한 번씩 잡아줘서 촉촉한 느낌으로 나오기 때문에 모발도 건강해 보이고 확실히 이렇게 정돈된 느낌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마무리 반대편도 바를게요. 당겨서 발라도 어차피 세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털어주면 웨이브가 다시 살아나요.
별쌤의 판고데기 웨이브 스타일 어떠셨어요? 별쌤만 따라하시면 충분히 풍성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어요. 머리를 귀에 살짝 꼽아도 너무너무 예쁜 스타일링이 완성돼요. 질문과 궁금한 스타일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